넘겨보시면 문제 삼 번에 오류수정 분개가 있는데 여러분 물음 일 다시 이 번은 안 하셔도 돼요. factoring은 저희 최근에 시험에 거의 한 십오 년 동안 나온 적이 없어요. Factoring. 그럼 빼주고 있어요. 아, 깜빡했습니다. <laughs> 일 다시 이 번 안 보셔도 되고요. 나머지만 보시면 돼요. 자, 지금부터 다 오류수정 문제이기 때문에 그냥 건건이, 제가 계속 얘기하지만 단독으로 한 문제 나오기가 어렵기 때문에 건건이 회계사 시험 같은 경우에도 그냥 이런 문제처럼 그냥 오류 수정할 사항을 한 세네 개 준 다음에 각각 해보시오 이렇게 나와요. 할 수만 있으면 돼. 자, 보시면 엑스 이 년도에 오류사, 오류 수정 분개를 물어봤고요. 물음 일 다시 일 번 볼게요. 일 다시 일 번 보시면 엑스 이 년도에 한도 초과액이 이십만 원 발생하였으며 한도 초과액이 엑스 삼 년도와 엑스 사 년도에 십만 원씩 추인될 거래. 그럼 엑스 이 년도가 당기고 엑스 삼 년도, 엑스 사 년도가 있는데 한도 초과로 이십만 원 나왔지만 그게 그 다음 연도부터 마이너스 십만 원, 그 다음 연도에 마이너스 십만 원 이렇게 없어질 거래요. 현행 법인세율은 삼십 퍼센트 이나 엑스 이 년 중에 개정된 세법에 의해서 엑스 사 년부터는 이십 퍼센트를 쓸 것 같다. A사는 현행 법인세율을 적용하여 그냥 회계 처리했대요. 그럼 딴 것만 보지 마시고 딴 것만 보, 보시면 올해까지 세율이 삼십 퍼센트니까 회사는 이렇게 했다는 거 아니야? 삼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로. 그럼 계산하면 얼마 나와요? 두 개 합치면 마이너스 육만 원 나오지. 그쵸? 요게 비에스에 뭘로 들어가 있는 거예요? 이연 법인세 자산으로 들어가 있는 거 아니겠어요? 여기까지는 괜찮죠? 이연 법인세 자산으로 들어가 있는데 정확히 회계 처리를 하면 요건 이십 퍼센트 써줘야 된다고요. 그쵸? 그럼 정확한 이연 법인세 자산 얼마 나와야 돼? 오만 원 나와야 돼요. 괜찮죠? 그럼 우리 뭐 해주면 돼? 야, 너 이연 법인세 자산 육만 원 잡았다며? 육만 원이 아니라 오만 원이야. 이연 법인세 자산 만 원 취소하고 이거 뭐 잡아줘? 항상 이런 생각하세요. 올해 일어난 일인지 올해 이전에 일어난 일인지. 올해 일어난, 올해 일어난 일에는 이익잉여금을 수정해줄 필요가 없겠죠. 올해 손익으로 조정하면 되니까. 그럼 이거 올해 일어난 일이기 때문에 이익잉여금 써줘야 돼? 법인세 비용 써줘야 돼? 당연히 법인세 비용 줄여주면 돼요. 올해 일어난 일이잖아요. 전년도에 일어난 일이 아니라. 괜찮죠? 여기까지는? 일 다시 이 번 하지 말자고 그랬죠? 일 다시 삼 번. 아, 이것도 장난쳐? 아무것도 아니죠. 보시면 매년 이렇게 실수를 해왔대. 타사의 창고에 보관 중인 우리 회사 재고자산을 늘 포함시키지 않았대요. 바보죠. 보세요. 엑스 일 년, 엑스 이 년, 엑스 삼 년 이렇게 있는데 타사에 있는 재고자산을 포함시키지 않았대. 그럼 판매 가능 재고자산은 고정일 때 재고에 안 들어가 있으면 어디 들어가 있어? 매출원가에 들어가 있잖아요. 그럼 재고를 다시 늘려주면 매출원가는 그만큼 줄어들 테니까 당기손익에는 어떻게 되겠어요? 엑스 일 년도에 플러스 만 원이겠지. 재고자산 다시 넣어줘야 되니까. 그럼 그만큼 매출원가가 줄어들어서 이익이 증가할 거 아닙니까? 하지만 자산 차이는 그 다음 연도에 반드시 반대 효과를 이렇게 돼요. 그쵸? 기말 재고 자산을 늘리는 것만큼 그 다음 연도에 기초재고를 줄여줘야 되거든. 그쵸? 그럼 엑스 이 년도에도 사만 원 늘어나지만 그 다음 연도에 마이너스 사만 원 오게 될 겁니다. 기계적으로 할 수 있어. 이게 뭐라고? 엑스 삼 년 보면 재고자산 포함 안 시킨 것만큼 다시 늘려주면서 매출원가가 줄어드니까 이익이 늘어나겠죠. 여기까지 보면 여기 마이너스 만 원, 여기 얼마 나와요? 삼만 원. 여기 얼마 나옵니까? 만 원 나오죠? 이거 오류수정분개 어떻게 하면 돼? 재고자산과 관련된 손익효과는 다 매출원가라니까요. 그럼 엑스 삼 년도 올해 기점에서 지금 당기손익이 만 원 줄었다는 건 매출원가가 만 원 더 나왔다는 소리예요. 괜찮죠? 그럼 어떻게 하면 돼? 매출원가 만 원 더 잡아주면 돼요. 이거 뭐야? 이게 전년도까지 이만큼 매출원가가 줄어들어서 당기손익이 사만 원만큼 늘어난 거기 때문에 그게 기말에 집합손익을 타고 다 어디가 있어요? 이익잉여금 가 있을 거 아닙니까? 그래서 어떻게 하면 돼? 이익잉여금 사만 원 늘려주면 돼요. 대차는 뭘로 맞추면 돼? 비에스, 아이에스, 이익잉여금 셋 중에 하나는 꼭 나와야 되기 때문에 지금 비에스만 안 나왔잖아요. 그럼 대차는 뭘로 맞춰? 비에스로 맞추면 되고 계정은 재고자산이겠지. 근데 사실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요게 뭐야? 기말에 이것만큼 재고자산 늘려줘야 될 거 아닙니까? 그 재고자산 늘려주고 대차를 또 요걸로 맞출 수 있고 할 수 있겠죠? 세 개가 동시에 나와야 된다.